아, 그래요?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15가지 질문인데.
15개나? 그럼 2시간 하겠는데?
아니, 짧게 하시면 되죠.
그렇죠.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한도 없는 예산 지원 쿠폰이 생긴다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네. 한도 없는 예산 쿠폰.
네.
하고 싶은 일 무지하게 많죠.
한 개만 <laughs> 골라야 돼요.
하나만 골라야 된다고요?
네.
개인적으로는 여행 다니고 싶은데요.
아, 개인적으로 말고요.
아, 토마토라 회사?
네.
회사에서 한도 없는 쿠폰이 생긴다. 재단 만들고 싶어요. 재단. 문화재단. 문화예술재단. 민간 형태의 문화예술재단. 그래서 공적 자금 말고 그냥 민간 예산으로 할 수 있는 재밌는 일 많이 하고 싶어요.
네.
그 재단에서.
두 번째 질문은 월간 토마토의 매력이 뭐길래 사람들이 구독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다양한 이유일 것 같은데 저하고의 친분 때문에 마지못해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그냥 요즘엔 그런 잡지들이 잘 안 나오잖아요. 잡지가 거의 없으니까 그게 힙해서 또 재밌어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많은 분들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한 달 구독하는 것이 월간 토마토라는 지역의 잡지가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도와주마, 이제 이런 마음으로 봐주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의 법안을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면 어떤 법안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 헌법엔 있는 것 같은데 좀 세부적으로 모든 국민이 행복해야 한다라는 그 관련 법안을 되게 디테일하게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삶이 행복, 전체 삶이, 우리 전체 국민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챙겨볼 수 있는 그런 법안을 만들고 싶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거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가끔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이긴 한데 텔레비전에서 막 되게 힘들고 어려운 아이나 어른들 이렇게 모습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의 후원이 필요합니다라는 광고를 볼 때마다 민간에서 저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도 의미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저런 사람이 없도록 국가에서 책임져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굶는 아이, 배고픈 아이, 병이 있어도 병원에 못 가는 어르신, 이런 분들이 없도록 만드는 건 국가적 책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에 얘기했던 행복이라는 게 국민의 사람으로서 존엄을 지킬 수 있는 기본권을 보장해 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법안을 만들고 싶습니다.
20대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요?
20대들이요?
음.
지금 20대들 되게 똘똘하고 똑똑하잖아요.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우리 친구들, 20대 친구들 정말 똘똘하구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 가끔 이제 보면 이렇게 좀 멀리 내다보고 길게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의 손익계산보다, 지금 당장 이 짧은 타임의 손익계산보다 지금은 손해를 보더라도 혹은 미치는 것 같지만 좀 긴 안목과 시각으로 보면 그 정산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자기 삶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살아보면 어떨까. 그리고 자기 생각을 가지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른들이 얘기해 주는 거, 사회나 국가가 얘기하는 거, 그거 말고 내가 생각했을 때 나의 삶은 어때야 되는지에 대한 자기 생각을 갖는 거. 당장은 쉽지 않겠지만 그걸 위해서 사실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여행도 하고 하는 거거든요. 적극적으로 그렇게 자기 생각을 갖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5년 후, 10년 후 월간 토마토의 모습은?
5년 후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고요. 10년 정도라면 저도 이제 은퇴를 생각해야 될 나이기 때문에 지금도 조금씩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내가 이제 여기서 손을 놨을 때 그 다음에 토마토는 누가 맡아서 계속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요즘에 종종 하거든요. 그래서 10년 후에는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 혹은 다른 집단이 만들어내는 토마토의 색깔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토마토 물려받으실 생각 있어요?
저요?
네.
제가요? 아니요. <laughs> 전혀 없는데 왜요?
음. 토마토맛 토 대 토마토마토.
네?
토마토 맛이 나는 토랑 토맛이 나는 토마토 중에 하나를 먹어야 한다면요?
네. <laughs> 당연히 토마토 맛이 나는 토죠.
왜죠?
눈 감고 먹으면 되니까요.
아, 토마토로 삼행시요.
<laughs> 오늘 띄워주세요.
토,
토날 정도로 힘든 세상이지만
마,
마주치는 월간 토마토와 함께
토.
토요일처럼 늘 행복하게 살아보아요.
자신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저요?
네.
저요?
또라이? <laughs> 아니, 사실 또라이처럼 살고 싶었어요. 네. 근데 완전한 또라이가 되기에는 천성이 갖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하지만 여전히 지금도 윤여정 할머니 얘기처럼 뻔하게 늙고 싶진 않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또라이가 어떤 거죠?
규정과 원래 그런 거야 라는 생각을 안 하는 것? 그러니까 이 세상에 당연한 건 없고 원래 그런 것도 없다라는 생각을 늘 하면서 살 수 있는 태도?
음,
그게 전 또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흔히 사람들한테 또라이라고 얘기할 때 뭔가 자기 기준에서 아니면 우리 사회 기준에서 저렇게 하는 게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세상이 좀 더 재밌어지고 <laughs> 다른 변화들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자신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한 낱말이 아니라 이제 문장이요?
네.
제 카톡 이름은 책 짓는 늙은이잖아요. 주변에서 어르신들이 네가 왜 벌써 늙은이냐고 얘기를 하는데 <laughs> 제가 스스로를 늙은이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책 짓는 늙은이라고 지었던 건 책을 지으며 늙어가고 싶다, 이거의 준말이거든요.
음.
저를 표현하면 저에 대한 희망이기도 한데 그냥 계속 책 지으면서 나이 먹어가고 싶습니다.
자신을 동물에 비유한다면?
그냥 제가 좋아하는 동물이고 제가 가끔 닉네임으로도 쓰는데요. 낙타예요. 낙타. 낙타를 가까이서 보면 참 신비롭거든요. 되새김질을 하면서 계속 질겅질겅 씹고 큰 눈으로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 그 모습이 되게 관조적이고 뭔가 초연하더라고요. 제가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좋아하는 동물은 낙타입니다.
음.
사실은 개에 가까우려나요? <laughs>
살면서 한순간을 되돌려서 다시 살 수 있다면 어떤 순간을 돌리고 싶으신가요?
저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왜요?
고등학교 때로 돌아가면 다양한 선택들을 다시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대학 진학이나 아니면 진학 여부, 그리고 그 시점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서 20대의 삶이 조금 달랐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다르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하고. 예.
젊을 때 생각했던 내가 50대가 되었을 때 생각한 모습과 지금 모습이 어느 정도 일치하나요?
50% 이상은 일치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글을 쓰고 싶다는 생각을 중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지금도 여전히 글을 쓰고 있으니 50%는 맞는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힘들게 글을 쓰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리고 사실은 그때 당시에 상상했었던 50대의 저의 글쓰기는 순수문학 글쓰기였죠. 잡글 말고 순수문학 글쓰기였는데 그렇지 못한 거는 차이가 있으니 50%? 네.
가장 인상 깊게 보았던 영화가 있다면요?
영화요?
네.
예전에는 다른 거였지만 최근에 본 영화 한 세자매 정말 재밌게 봤어요.
음,
네. 세자매.
왜요?
이게 모르겠어요. 나이 먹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20대 때 봤으면 재미없었을 것 같은데.
음.
뭐랄까요? 우리 한국사, 그러니까 제 나이 또래가 살아왔던 어떤 한국 사회에서의 그 1970, 8, 90년대의 모습들이 드러나고, 그러한 모습 속에서 지금은 어떻게 견디면서 살아가고 있고, 그러니까 나이 먹어가면서 아픔이나 슬픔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견디고 극복하고 치유하면서 다들 살아가고 있는지를 정말 담담하게 잘 그려냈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말 보편적인 평범한 사람들의 삶이 저런데 저런 삶에 경외감 같은 게 일고, 그래 정말 대단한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다. 우리 그냥 평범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사람들이 제일 위대한 사람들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잘 봤어요.
그럼 세자매 전에는 어떤 거였어요?
세자매 전에는
나의 인생 책은?
인생 책이요?
네.
이 정도 얘기 나오면 되게 멋있는 철학서나 뭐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그 통속소설인 남쪽으로 튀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 영화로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영화하고는 살짝 조금 다른데 원작은 여하튼 그 책인데, 예, 그 책이 저희 인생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재미 때문에요?
재미도 있었고 거기에 던지는 메시지가 뭐 되게 단순한 그냥 성장 소설인데, 어떤 한 아이의 성장 소설인데 그 아이의 아버지가 재밌죠. 그 아이의 아버지가 이제 무정부주의자인데 <laughs> 무정부주의자여서 사회의 제도와 뭐 이런 것들 거부해. 그러니까 그 소설 전체의 핵심 주제가 그건 사실 아니었는데 저는 그 영역에 꽂혀가지고 그렇지.
음,
뭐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뭐 이제 이런, 되게 저 어렸을 때 30대 때 읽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저에게 힘을 주었던 뭐 그런 책이죠.
국내랑 해외에서 섭외하고 싶은 작가님이 계시다면?
네. 어떤 작가 얘기하시는 거죠? 문학 작품
그냥 아무 종, 네, 상관없이요.
섭외? 만나서 인터뷰를 하거나 뭐 우리의 문화행사를 열거나 하는 그런 거요.
네. 뭐 같이, 네.
오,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정래 선생님도 한번 뵙고 싶고요. 외국에는 글쎄요, 누굴 보고 싶을까? 그런 거 생각해 본 적이 없네. 여하튼 국내에서는 조정래 선생님도 한번 뵙고 싶다. 그리고 봉준호 감독도 한번 만나보고 싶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고요. 윤여정 할머니한테 요즘에 꽂혀가지고 윤여정 할머니하고도 대화를 좀 나눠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고, 외국에서는 언어 소통에 문제가 없다면 그 배우 누구죠?
음.
네스카페 광고하시는 그 배우.
아, 그 여성분이요?
남자분.
아,
별로 많이 보고 싶진 않은가 보네요. 이름을 까먹은 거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왜 그분을 섭외하고 싶으시죠?
멋있어요. 삶이.
음.
네.
그분의 삶을 아세요?
아, 그쵸. 잘 모르죠. 잘 모르지만 제가 그분을 만나보고 싶었던 계기가 있었는데, 하나는 그분이 그 커피 공정무역을 하세요. 그래서 그 본인이 광고 출연하시는 그 커피 회사에 공정무역을 해야 된다.
아,
우리 커피 노동자들이, 커피 생산자들이, 농민들이 제대로 값을 못 받으면서 다른 중간 단계 사람들은, 최종 단계와 중간 단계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고 있지만 정작 커피를 경작하는 농민들은 이렇게 살 수는 없는 거다라고. 그래서 공정무역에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60이 넘으셨으니까 은퇴를 뭐 하다시피 하셨는데 기자가 정치를 할 거냐고 물어봤는데 그 정치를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치 그걸 왜 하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삶의 철학을 얘기하시는데 되게 멋지더라고요. 멋있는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또 그 양반 또 하나 보고 싶다. 디카프리오.
음,
이제 그 사람은 영화에 출연했던 그 캐릭터 때문에 보고 싶은 건데, 그게 그 사람의 본연의 모습은 아닐진데, 그런데도 그 사람이 그 캐릭터에 녹아들어서 연기하는 모습이 너무 뭐랄까
음.
배우로서 연기한다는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만나서 칵테일 한 잔 마시면서 <laughs> 삶에 대한 얘기 좀 나눠보고 싶은 배우 중에 하나죠.
그분이 나오신 영화 다 보셨어요?
많이 본 것 같은데요. 그래도 너 대표는 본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일단 그 네스카페 배우,
이름을 찾아볼게요. 근데 이게 나이를 먹으면 자꾸 이렇게 이름을 깜빡해요. 홍주야, 그 내가 옛날에 얘기했었던 그 외국 배우 이름이 뭐지? 네스카페 광고에 나오는? 네스카페 광고에 나오는 외국인 배우 있잖아. 나이 많으신 분. 아, 야, 외국인 이름은 제가 약해 몰라요. 아니, 검색하고 대표님 뭐 예전에 가장 유명했던 배우라고. 응. 잘생겼다 이 생각까지밖에 기억이 안 나. 잘생겼지. 멋있지. 한국 배우. 이거는 잘라야겠다. 못 찾고 있어요. 대박, 대박이다. 아니, 왜 우리나라 광고 배우만 나오지? 아, 정우성도 한번 보고 싶다. 정우성. 찾다 보니까. 정우성 멋있지 않아요? 잘생겨서 보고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기대한 답변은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살다 보면 편견이나 고정관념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젊을 때랑 비교했을 때 가장 크게 변한 게 어떤 부분인지.
네. 제가 젊었을 때 어떤 고정관념과 편견이 있었을까요? 근데 확실한 건 그건 있어요. 제가 20대 때 뭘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나이를 먹어가면서 그 편견이나 고정관념이 더 단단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깨지더라고요. 이게
음,
되게 다양한 거를 포용할 수 있는, 그래서 예전에 노인은 지혜가 있다라는 말이 이런 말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나이를 먹는 거니까 그 과정에서 고정화된 어떤 건 없다라는 거를 이론이 아니라 이제 실제 경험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해 폭도 되게 넓어지고 좀 더 관대해지면서 고정관념이나 편견들이 사라지는 거 아닌가? 근데 반면에 이제 가끔 고집불통 할아버지들을 보는 거는 그 와중에 깨지지 않은 경험들, 오히려 그리고 그걸 강화하는 경험들만 계속한 어떤 특정 영역에 대해서는 편견이 더 강하게 딱 자리 잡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세대로 보면 젊은 세대들은 늘 게으르다고 생각을 하거나 <laughs> 우리 윗세대들은 제가 젊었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고, 뭐 이제 젊은 세대들은 게으르다고 생각을 하거나 이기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나 자기밖에 모른다고 생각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고, 저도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다 그렇지 않거나 혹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이제 조금씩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건 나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인데요. 구독해주신 분들께 영상 편지요.
<laughs> 저는 세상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볼 때 기본 분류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 분류 방식이 남자 여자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보는 아이 어른 이게 아니라 구독자와 예비 구독자. 그래서 <laughs> 그만큼 구독자분들을 소중하게 여기고요. 사실 토마토를 창간할 때는 우리 토마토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뭔가를 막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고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구독을 하신다는 것은 취지와 방향성에 일정 정도 동의를 하신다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과 함께 벌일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벌여보자 라는 게 생각이었는데 15년 동안 못하고 있죠. 제가 대략 한 10년 정도 더 할 것 같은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구독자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보려고 해요. 우리 같이 뭘 해봅시다. 이제 이런 것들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자분들에게는 늘 감사의 마음을 한가득 가지고 있답니다. 고맙습니다.
농사 짓듯 책을 짓는 월간 토마토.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해줘요. 고마워요.
그럼 세자매 전에는 어떤 거였어요?
세자매 전에는 동주도 재밌게 잘 봤고요.
음,
내 인생에 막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라고 할 정도의 영화는 없지만 재밌게 본 영화들은 동주도 보면서 되게 힘들게 힘들게 봤고요. 지금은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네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1년 동안 영화를 <laughs> 극장을 못 갔더니 영화 감성이 떨어졌나 봐요.
음.